분 되겠습니다. 자, 삼월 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공팔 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장주, 가치주 누구를 찍어 아주 쉽다 라는 제목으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제가 오늘 주말에 너무너무 예, 기분이 좋고 너무 통쾌합니다. 예, 스릴이 느-, 느끼고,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월달 삼월달 장이 정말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월달 삼월달에 유료방이, 그죠? 수익 나는, 예, 회원방이 없었을 겁니다. 정말 우리만 수익 났고, 지수 보세요. 지수. 지수 제가 정확하게 이천구백오십 찍고 온다고 말씀드렸고, 지수 종목 제만큼 정말로, 예, 정확하게 찍어주는 전문가 잘 없었을 겁니다. 저도 매일 이렇게 적중할 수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정말로 특히 특히 예, 완전 적중. 자, 지수 원래 삼천오백 갈 것이고, 지수 지금 뭐 다른 사람들은 이천육백 간다고 이천오백 간다고 난리 난리를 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안 빠진다고 지수요. 이천구백사십팔, 오십, 이천구백 얼마 찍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이백 그 밴드 사이다. 그리고 자, 어제 그저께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날 외국인들이 들어온다고 찍어야 된다, 찍어야 된다. 한눈 감고 찍어라, 한눈 감고. 자, 오늘 좋은 종목 정말 좋고요. 예, 좋은 종목 있습니다. 어, 저가주 종목 중에서 이천짜리 중에서 정말 이백 배, 참, 이, 두 배, 최소한 진짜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두 배, 세 배 갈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있고, 또 한 종목 중가주 만 몇천 원짜리 중에서 삼백 퍼센트 갈 수 있는 종목, 삼백 퍼센트 예상할 수 있는 종목, 실적 좋고 우량주고 엄청난 종목 있습니다. 정말 십 년 동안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혁신기업, 그 종목 오천만 원에 일억씩 찍어야 됩니다. 한 종목에 오천만 원에 일억씩 찍을 수 있는 한 종목 딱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많이 하시고, 여러분 정말 제만큼, 자, 삼강엠앤티 작년에 찍어서 여러분들 물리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예, 오늘 시황 말, 시황 전략을 말씀드리고 시나리오 말씀드리겠습니다. 삼강엠앤티, 신재생에너지, 풍력발전, 삼강엠앤티가 대장입니다. 대장. 어제 같은 날, 그죠? 자, 좀 이따가 제가 설명드리고, 자, 여러분 시황을 먼저 읽어야 됩니다. 시황을. 지수를 먼저 예측해야 종목을, 그죠? 저점에서 잡을 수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 방 회원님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제만큼 지수 정말로 정확하게 잘 찍어주는 전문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지수 마이너스 찍고 온다고, 그죠? 아침에 삼십육 포인트 갭 상승해가지고 마이너스 십, 이십 포인트 찍고 옵니다. 삼십육 포인트 갭 상승하면, 그죠? 어지간하면 다 따라잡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저는 기다리라 하잖아요. 기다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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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이십 포인트에서 찍어야 된다. 마이너스 이십 포인트에서. 왜? 마이너스 찍고 오는 걸 저는 알 수 있기 때문에. 예, 그거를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되지, 그죠?
플러스 십육 포인트 플러스 이십 포인트 찍는 것보다는 마이너스 이십 포인트 찍는 게 당연히 모든 종목이 저점에 잡힙니다. 모든 종목이. 모든 종목이 그렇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삼천오백 그리고 이평선 이십일선이 생명선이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이게 지수나 차트나 지수 차트나 종목 타, 차트나 똑같습니다. 이십일선은 생명선이다. 이십일선은 생명선이다. 이십일선 깨지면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차트가 무너져야 지금 갔습니다. 삼강엠앤티는. 자, 이렇게 지수가 폭락했다가 그죠? 처음에 상승할 때는 차트가 완전 무너진 차트가 먼저 간다. 자, 국채금리 그 다음 십 년 만에 가장 큰 종목, 정말 좋은 종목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여기 오픈 카톡방 여기 있네요. 주소, 제 전화번호. 자, 사업 다각화 종목, 사업 다각화 알죠? 동아기업, 디아이동일, 동원시스템즈, 동원시스, 동원시스템즈 저게 이천, 삼천짜리가 지금도 오만원, 육만원 하잖아요. 그 다음에 동아기업도 삼천원짜리가 예, 오만원, 육만원, 열 배 같습니다. 열 배. 효성 첨단소재, 예, 디아이동일, 대한유화, 오씨아이 이런 거 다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리던 지금 사업 다각화 이천원짜리 중에서 이천원짜리 중에서 정말 두 배, 세 배짜리 다섯 배, 열 배 갈 수도 있습니다. 열 배. 예, 그런 종목을 찍으라는 겁니다. 이천원짜리 저가 종목 하나 있고요. 자, 그 종목을 꼭 찍어야 됩니다. 자, 먼저 지수, 업, 지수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수 제가 했던 대로, 제가 예상했던 대로 지금 가고 있잖아. 보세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이백 박스권. 자, 여기 어, 어제 그저께 수요일날 여러분 종목이든 지수든 외국인 따라다니면은 절대로 절대로 손실 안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외국인이든 참 지수든 종목이든 외국인들만 따라다니면 절대로 절대로 손실 안 봅니다. 우리 방에 전부 다 지금 수익 다 나서 제가 오늘 지금 뭐 일식이든 자연산 회든 사러 나갈 지금 아, 사줄 제가 지금 약속이 돼 있어가지고 빨리 지금 급합니다. 마음이. 예, 점심때 약속이 돼 있어가지고 제 친구가요 육, 오 개월 됐습니다. 이제 오 개월. 육십 평생에 주식 지금까지 안 하다가 오 개월 된 초보자가 너무너무 잘합니다. 육천만 원 현금 작년에 칠천만 원 가지고 지금 육천만 원 수익 났습니다. 자, 오분의 이, 예? 오분의 일을 십분의 일을 보너스를 준다는 겁니다. 보너스를. 너무 통쾌한 거 아닙니까? 제가 못 잡아도 좋습니다. 저는 제보다는요, 우리 유료 회원님들을 유료, 유료 카톡방을 먼저 종목 추천한다고. 제보다는. 저는 손실 안, 수익 안 나도 괜찮습니다. 저는 손실 나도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 회원님들이 먼저 수익이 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 친구는요, 초보자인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자기가 다 하는 거예요. 행동으로. 자, 이 약한데 던져야 되는데 하면 딱 던져놨고, 자, 강한데 하면 더 찍어야 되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찍어야 되고, 이렇게. 자, 보세요. 제가 지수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 요번주 금요일날, 수요일날 외국인들이 사천칠백억 옵션 만기일날 다음날, 그죠? 그 전날 수요일날 사천칠백억 매수했기 때문에 옵션 만기일은 요번에는 지수가 음, quadruple witching day 네 마리의 마녀가 춤을 춘다는 요번주 목요일날, 그죠? 그래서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아침에 딱 보니까 외국인들이 딱 매수를 하더라고. 자, 상승이다. 베팅이다. 베팅. 찍어라 찍어라. 종목으로. 상승 쪽이다. 요번에는. 자, 그래서 그날 칠십 포인트, 팔십 포인트 간다 했습니다. 제가 지수 요번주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날 quadruple witching day 네 마녀의, 네 마리의 마녀가 춤을 춘다는, 그래서 팔십 포인트 간다 했으면 폭등 폭등. 종목을 찍어라. 종목으로. 우리가 원하는 종목. 자, 그래서 칠십 포인트 갔다가 막판에 뭐 기관놈들, 그죠? 연기금에서 매도했지만 연기금은 제가 매도한다 했잖아요. 그날도 천오백억 매수하다가 막판 종가에 삼천억 매도했습니다. 삼천억. 기관놈들은 어디다도 매도입니다. 매도. 예, 연기금이 계속 매도. 그거 볼 거 그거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외국인 장세가 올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 자, 그래서 음, 목요일날 오십오 포인트, 어제 또 사십 포인트, 월요일 중요합니다. 이제 외국인들이 어제 사천억을 매수했기 때문에 이제 월요일날 오천억, 육천억만 외국인들이, 자, 제 동영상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지수를 어떻게 주도를 하는지 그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동영상에서 있고. 자, 지금은 또 외국인들이 주도할 가능성이 있다. 외국인들이 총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몇백조 원을, 그죠? 몇백조 원을 지금 들고 있다고 외국인들이. 대신 환율이, 그죠? 지금 조금 상승해서 잘 못 들어오는데 어제 그저께 좀 이틀 동안 빠졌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 그래서 원달러가 어, 좀 약해지면 좋아지고, 그래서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조건. 자, 어, 달러가 좀 약해져야 되고 환율이 어, 조금 조정 주면 더 좋고 천백 원대 초반대 오면 좋고요. 그래서 지수가 상승하면서 환율을 한번 조금 조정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조정. 그리고 외국인들이 내일 금요일날, 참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오천억, 육천억. 자, 장대 양봉을 제가 세 개, 네 개가 놓여야 된다 했습니다. 이제 두 개 놓았습니다. 여러분, 지수 봉 차트 있죠? 장대 양봉이 지금 두 개 놓았습니다. 두 개. 이틀 연속, 삼 일 연속, 사 일 연속이 놓으면은 지수는 이제 안정권이다. 다시 삼천이백까지 간다. 삼천이백 가서 그때 다시 한번 시황을 말씀드리고, 그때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오면 외국인들 장세로 삼천이백 돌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 삼천이백 가까이 갔을 때 제가 또 다시 다음 주에 언급할 테니까 저는 유도망, 이, 어, 유튜브 방송 일주일에 한 번씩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내일 모레 월요일날 중요하다. 외국인 동향 정말 중요하고요. 자, 지수는 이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우리가 어, 이월달, 칠월, 삼월달에 수익 났던 종목 이제 공개합니다.
이겁니다. 이거 듀오백. 여러분 이월달에 삼월달에 전부 다 손실났습니다. 전부 다. 방마다 유료방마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손실났습니다. 우리만 살아남았습니다. 우리만 우리만. 예, 저희 유료방만 골드베스트 유료방만 주식, 주식, 주식 달에 주달 주식 달인 방만 수익 났다고요. 듀오백으로 칠십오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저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찍어가지고 듀오백. 자, 이건 잡지 말고 이제는 끝났습니다. 예, 우린 대략 다 끝났고, 이날도 보세요. 사백 주 이십일 선 보세요. 세력, 큰 세력이 있는 것은 이십일 선 절대로 안 깹니다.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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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일 선은 절대로 안 깬다고. 세력이 있는 거는 지수가 아무리 개폭락해도 알죠? 여러분 이십일 선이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거. 자, 이거는 이제 끝난 거고 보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삼강엠앤티. 자, 이거 제가 삼강엠앤티를 작년 끝까지 사트 가져왔습니다. 그냥 작년 끝까지. 자, 이거는 삼강엠앤티는 저희 방에서도 물려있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 저희 방 저희 그 주식 달인 주달에 예, 여러분 애청자님들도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어제 그저께 또 추천했습니다. 자, 작년에 보세요. 만 삼천팔백 원 바닥 찍고 다시 두 번째 추천했고, 우리가 육천 원, 육천 원, 오천이백 원대 몰빵 찍었습니다. 거의 몰빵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한 종목에. 그래서 삼백육십칠 퍼센트, 이백칠십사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정말 오천이백 원, 오천칠백 원대, 육천이백 원대 거의 한 종목에 몰빵 찍어서 몰빵. 이런 전문가 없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에 이런 전문가 완전 미쳐야 된다. 미쳐야. 자, 그래서 추세가 깨지면 던지라. 예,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오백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대 던져주고, 다시 어제 그저께 만 삼천삼백 원 찍었습니다. 여기 있네. 수급이 돈이다. 수급이 돈이다. 눈 감고 찍어라. 한 눈 감고 무조건 무조건 찍어라. 만 삼천삼백 원대, 만 삼천오백 원대, 만 사천 원대, 만 오천 원대 찍어라. 찍어라. 눈 감고 찍어라. 물려도 된다 했습니다. 물려도. 우리 방에 처음에 물려라 했으면 물려라 물려라. 만 사천 원대, 만 오천 원대 물려라 물려라. 찍어라 빨리. 안 찍으면 바보 멍청이다. 바보 멍청이. 예? 그렇게 저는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런 전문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완전 미쳐버려야 됩니다. 미쳐버려야. 왜? 미칠만 하지. 수급이 돈이다. 기관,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외국인 미친듯이 잡는데 미친듯이. 이거요 수, 수주 나오면 이번에 대박 납니다. 예. 오천억, 사천억, 이천억, 뭐 천오백짜리, 이천억짜리, 삼천억짜리, 칠천억, 팔천억짜리 수주 나오면요 대박 나버립니다. 요번에 삼성, 삼강 엠앤티는 실적 좋아지고, 여러분 이런 거요 진짜 좋은 겁니다. 눈 감고 찍었습니다. 만 삼천오백 원대, 만 사천 원대, 만 오천 원대 물타기 당연히 했고, 그죠? 작년에 만 칠천 원, 만 이만, 이만 원대 물리던 사람들 만 삼천 원대, 만 오천 원대 물타기 당연히 했지, 당연히. 그죠? 초등학생도 아니고 유치원생도 아니고 그런 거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그래서 다 찍어줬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미쳐야 됩니다. 미쳐야 성공합니다. 자, 이런 거 차트 보세요. 차트 완전 깨졌습니다. 이런 게 그죠? 제일 먼저 상승한다고. 이럴 때는 지수가 폭락했다가 먼저 갈 때는 차트가 깨진 게 먼저 간다고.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는 지금 제가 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방송 대략 마쳐야 됩니다. 이 종목 이 종목도 다시 찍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찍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만 삼천 원대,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대 오십 퍼센트 찍었습니다. 사, 어, 사십 퍼센트 찍었습니다. 사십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한 번 더. 어, 지금 저기 여기 여기요. 어, 우리가 말씀드리는 이제 저가주 종목 중에서, 예, 저가주 종목 중에서 이 종목 찍어야 되는 종목 하나 있습니다. 자, 이천짜리 중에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정말 어, 사업 다각화로 이천짜리가 오천원, 칠천원 갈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저가주 하나 있고 소형 저가주 이런 거 천오백만원, 이천만원 하는 사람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찍어도 됩니다. 또 하나 어, 만원짜리 중에서 만원짜리 중에서 음, 오천만원, 일억, 이억씩 찍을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물량 많은 엄청난 우량주, 예, 십 년 동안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종목, 그 종목 하나 있습니다. 예, 빨리 어, 유료회원 가입하시고 어, 좋아요, 구독 신청 많이 하시고, 여러분 시황, 지수, 종목, 저는 지수가 폭락하든 폭등하든 항상 예, 종목별 장세입니다. 이런 전문가 없을 겁니다 아마. 빨리 유료회원 가입하시고 전화주세요. 자, 이쪽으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네, 이쪽으로 전화주시고 그렇게 보시고요. 자, 여기 보시고 좋아요, 구독 신청 많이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친구분들, 예, 빅히트, 빅히트, 카카오 저런 거 큰 종목들 그죠? 들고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자, 좋아요, 구독 신청 많이 하시고 꼭, 예, 어, 좀 전에 다시 말씀드렸던 소형주, 저가주 중에서 이천짜리 중에서 이게 두 배, 세 배 납니다. 예, 저가주, 소형주, 이천짜리 중에서 두 배, 세 배, 그 다음에 만원대 중에서 세 배짜리입니다. 이거는 세 배. 정말 실적 좋고 우량주 일억씩, 한 종목 일억, 이억씩 찍을 수 있는 종목 있습니다. 예, 꼭 연락 주십시오. 자, 즐거운 주말, 멋진, 예, 주말 되겠습니다. 멋진 힐링 하시고 저는 이제 약속 장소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상 골드베스트 주식 달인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